주의 피로 이룬 샘물 참 기뻐 넓도다. 구원하는 크신 능력 다 찬송할지라. 찬송하세 주의 보혈 그 샘에 지금 나아가.
7월 20일 목요일입니다. 호세아서 2장 말씀을 보면 거기서 비로소 저의 포도원을 저에게 주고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리니 저가 거기서 응대하기를 어렸을 때와 애굽 땅에서 올라오던 날과 같이 하리라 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여러분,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말로 위로하실 뿐만 아니라 잃었던 포도원, 포도원으로 상징되고 있는 기쁨, 평안, 의, 많은 것들을 다시 회복해 하여 주시겠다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회복이죠. 회복이죠. 성도 여러분, 하나님의 은총이 있는 그곳에는, 하나님의 은혜, 긍휼이 있는 그곳에는 비록 거친 들과 같은 광야와 같은 곳이라 할지라도 열매 맺는 아름다운 포도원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게 변화될 수 있습니다. 이사야 선지자도 일찍이 말하기를 32장 12절 이후의 말씀에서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리라고 말을 했습니다. 선지자는 스포크스맨이죠. 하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마음을 전하는 사람입니다. 광야가 아름다운 밭이 되리라. 아멘. 호세아 선지자는 계속해서 말하기를 아골 골짜기로 소망의 문을 삼아주겠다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그들이 당한 환난의 그 골짜기를 오히려 소망의 문으로 삼아주시겠다 하는 말씀입니다. 회개한 그들을 하나님께서 다시 품어주시겠다, 복주시겠다 하는 말씀인 것입니다. 아골이라는 말은 본래 히브리어에서 환난, 트러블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아골 골짜기, 그곳은 광야에서, 옛날 광야에서 아간이 처형된 땅을 연상한 말이기도 하지요. 여호수아서 7장 말씀입니다. 예, 죄의 해결, 죄에 대한 처리, 죄에 대한 죽음, 그 이후에 회복의 역사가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이요, 하나님은 분명 소망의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이 함께 할 때에, 같이 하시게 될 때에는 절망 속에도 분명히 소망이 있습니다. 탄식이 변하여 노래가 되고 춤이 됩니다. 거기서 이스라엘이 마치 홍해를 건넌 후에 기뻐 노래한 것처럼, 그렇게 화답한 것처럼 거기서 응대하리라고 합니다. 아멘, 아멘, 아멘.
그 피로 씻어 날 죄악 세상 이김으로 거룩한 길 가는 나의 마음 성전 삼고 주께서 계시네. 자세 주.